네.
그러면 이게 전기 에너지가 낮아지면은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생길 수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전기도 기예요. 그래서 오늘 저 어르신이 오늘 기분이 안 좋다. 뭐 이런 것도 그 기를 얘기하는 건데요.
네. 맞아요.
예전부터. 근데 전기적으로 봤을 때는 실제로 날씨가 습하거나 눈이 오기 전에 여기저기 많이 쑤시는 분들 많아요. 신경통으로. 그런 경우는 왜냐하면 습기가 있으면 우리 몸의 전기가 잘 바깥으로 방출이 돼요. 그러니까 자기 전기는 떨어지게 되니까 여기저기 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허리 아프고 특히 뭐 일기예보잖아요. 눈 올 것 같으면 머리가 쑤시고 어깨가 쑤시고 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현대인들 또 젊은 사람들도 열심히 일하다 보면 이제 이게 쭉 떨어지게 되니까는 여기저기 아픈 거죠. 그래서 적당한 운동과 적당한 이 행동을 하면 좋은데 너무 과도하게 되면은 통증이 생겨요. 그래서 전기 에너지가 낮아지게 되면 대표적인 게 이제 통증이에요.
음.
그래서 급성 통증은 보통 한 달이나 길어야 3개월 내에 좋아지는 걸 급성 통증이라고 하고, 만성 통증은 그 이상으로 됐을 때 평생 고질병이라고 하죠.
네.
만성 통증. 고질병인 경우가 만성 통증인데 에너지가 다 낮아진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초기에 이제 통증이 오기 전에 느껴지는 건 피곤해요. 그리고 짜증이 나고, 그리고 잠이 잘 안 오고, 불면증 있는 경우는 대부분 잠 잘 못 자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 전기가 떨어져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그리고 말초신경 마비가 되신 분들, 다리가 밟았는데 뭐 모래알 밟는 것 같아요.
그럼 네.
혹은 감각이 없어요. 그런 분들도 다 전기가 장기간 떨어진 거예요. 네네.
근데 전기 에너지가 떨어지면은 이제 통증이 생기다가 결국에는 이제 완전히 떨어지면은 어떻게 되죠?
완전히 떨어지면 이제 세포가 죽거나 혹은 암으로 변질이 돼요.
네. 어.
그래서 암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남의 걸 뺏어 먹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암도 발생되는데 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상인 경우는 초록색으로 충분히 전기가 차 있어요. 근데 그게 약 50% 정도 전기가 떨어지게 되면 통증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70 내지 80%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암 세포로 변하거나 죽거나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세포가 종류가 256가지가 있는데 동시에 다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세포가 전기가 쭉 떨어지면 눈이 침침하고 흐릿하고 잘 안 보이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자꾸만 그게 오래됐을 때 황반변성도 생기고 백내장도 생기고 녹내장도 생기고 그런 원리고요.
네. 네.
그다음에 다른 데 간에 전기가 떨어지면은 간 해독이 안 되니까 얼굴이 퉁퉁 붓고 황달이 생기고 그렇죠.